안녕하세요. 모아쌤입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차분한 교실 만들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용하고 차분한 교실 만들기에 신경을 쓰는데요. 그런 교실에서 일하는 게 제가 좀 덜 피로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 가르치는데도 아이들이 집중도 잘하고요. 조용하고 차분한 교실을 어떻게 만들까요? 이것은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도서관에 가면 도서관의 분위기에 따라서 나도 조용해지고 차분해지고, 그 다음에 시장이나 클럽에 가면 그 분위기에 따라서 나도 시끄러워지고 좀 활발해지는 것처럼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교실 분위기가 차분하면 그 분위기대로 움직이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조용하고 차분한 교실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교사가 먼저 차분해지려고 노력하고 조용한 목소리로 사용하시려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분주하고 뛰어다니고 큰 목소리 사용하면 선생님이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아무리 분주하시더라도 차분하고 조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교실이나 환경적인 요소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현재 저희 교실이 울림이 되게 많거든요. 벽이나 창문이 많은 교실이 울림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커튼을 달고 쿠션을 놓고 그 다음에 카페트를 많이 이용해서 그 울림을 많이 줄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활동이나 자리를 배치하실 때 한 책상에 너무 많은 의자를 두시면 아이들이 많이 모여서 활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한 책상에 의자를 많이 놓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곳곳에 분산돼서 활동할 수 있도록 활동 배치나 의자 배치를 많이 신경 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아이들의 습관적인 목소리인데요. 몇몇 아이들은 굉장히 큰 목소리를 사용해요. 그렇게 큰 목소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습관이 되어서 그러는 거죠. 내가 한 영역에서 아이들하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쪽 다른 영역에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아이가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 자리에서 큰 소리로 누구야? 조용하게 얘기하자. 그러면 그 선생님 목소리로 분위기가 시끄러워질 수 있으니까 귀찮으시더라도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아이에게 직접 가셔서 누구야? 조용한 목소리로 이야기하자 하고 이야기를 하신 후에 다시 돌아와서 활동을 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하루에 정말 같은 아이에게 몇 번을 가서 이야기해요. 이제 아이가 점점 이제 습관이 교실 안에서는 조용한 목소리를 사용하는 아이로 바뀝니다. 세 번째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요. 저는 이제 벨을 사용하거든요. 유리로 된 작은 벨이라든지 아니면 금속으로 된 작은 벨인데 소리가 요란하지 않은 벨이에요. 아이들과 사전에 너희들의 목소리가 너무 커졌을 때 선생님이 이 종소리를 낼게. 그러면 작은 소리로 이야기하는 거다 하고 서로 이야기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목소리가 커졌을 때 그 벨을 사용하시면 아이들이 알기 때문에 작은 소리로 사용합니다.
여기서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 너무 그 방법을 하루 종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소리가 크고 흥분되어 있으면 다 같이 모여 앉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왜 선생님이 활동을 중단하고 여기에 너희를 불렀는지 그 얘기를 한 다음에 왜 조용한 소리로 교실에서 활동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나누고 다시 자기 활동으로 돌려보냅니다. 오늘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어린이들은 분위기에 매우 민감하니까 조용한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첫째로 교사 먼저 차분하고 조용한 목소리를 사용하는 것, 두 번째, 환경적인 요소, 자리 배치, 활동 배치를 잘 고려하여 많은 아이들이 한 곳에 몰리지 않도록 하는 것, 습관적으로 목소리가 큰 아이들을 잘 도와주셔서 적당한 목소리로 교실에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 벨을 사용해서 아이들과 함께 목소리 조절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